오늘은 전 회사에서 친했던 동기들이 밴쿠버로 놀러오는 날이다. Only Four, 우리 모임의 이름이다. 2017년 첫 입사를 했을 때 21명의 입사 동기 중 6명이 같은 본부로 배치가 되었고 이 중 2명의 동기가 퇴사를 하며 남겨진 우리는 스스로 Only Four라 칭하였다. 우리는 정규직이 되면서 패밀리 데이를 살뜰하게 이용해 1박 2일 여행을 다니기 시작했고 4명의 성격이나 취향이 잘 맞아 이제는 하나의 여행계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이번 여행은 고맙게도 내가 있는 밴쿠버로 선택해 주었다.
아, 콘텐츠 뽑지 말라고.
소리 그래서 화장했어.
맞다, 박제되겠다.
캐리어에 짐 챙겨올 자리도 부족했을 텐데 센스 터지는 선물까지 이렇게 챙겨온 아이들 덕분에 음식 창고와 더불어 내 마음도 든든하게 채워졌다.
엄지 핀 거 맞아?
엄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접지 마.
다 피라고.
왜?
이어 꼬질함을 말끔하게 씻어내고 밴쿠버 다운타운을 구경하기로 했다.
맛 어때? 맛있지? 살짝 맥심 커피 맛이야.
메이플 시럽 들어갔는데?
그런가 보다.
짠짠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구독자님들
인사해줘. 구독자님들한테.
구독자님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혼자 꾸준히 달고 있는데 보시는 분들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은 다들 너무 오늘 도착해서 피곤해가지고 저녁만 먹고 집에 들어가서 맥주를 연어 파티를 하려고 합니다.
연어 파티.
어제 사놓은 연어가 있어서.
연어 까먹지 말라고.
<laughs> 아이고.
해가
왔어.
해가 안 떠서 더 이런 거 같아.
인종차별 당했어.
<laughs> 뒤도 안 돌아. 보통 외국인들 이러면 쏘리 이런 거 하고.
맞아, 쏘리. 아, 이런 거 찍지 마!
왜?
나 맨날 부정적인 사람처럼 나와. 이렇게 말장난했다가 그게 들어가더라고.
그러니까 KBS 카페래요.
깜짝 놀랐어.
<laughs>
MBC는 엄청 좋거든. 뭐가 없어. 나 같아도 안 다닌다.
뽑아주면?
아, 뽑아주면?
어.
무릎 꿇고 다녀. 아, KBS.
KBS, KBS.
아이고, KBS 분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여기야? 아, 추워.
아주 맛있었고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LCBO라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캐나다는 뭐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술을 팔지 않고 딱 주류 판매점에서만 술을 팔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기서 맥주를 사가지고 집에 가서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는 익숙한 맥주가 아닌 캐나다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특이한 맥주들을 맛보기로 했다.
왜? 아.
앞으로 맥주는 익숙한 맛으로 골라야겠다.
이건 과연 어떨 것인가?
가벼워, 가벼워.
짠!
우리의 여행이 항상 그랬듯 맛있는 음식과 그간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로 이번 여행 첫 번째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었다.
오늘은 좀 애들을 뒤로 하고 먼저 나왔어요.
이튿날엔 개인적인 볼일이 있어 먼저 집을 나왔다가 아이들이 게스트타운 구경을 하고 있다고 해서 느지막이 그곳으로 향했다.
관광객, 관광객, 우리는 관광객. <laughs>
I love Vancouver. 영어야! 맞다! 영어지? 아니, 저희 티가 그래요.
I love Vancouver.
아, 장난친 건데 눈
점심시간이 지나서까지 아무것도 못 먹고 구경을 하던 우리는 주연이가 찾아놓은 분위기 좋은 파스타집에 들어갔다. 이곳의 음식들의 1인분 양은 엄청나다.
몸집을 유지하는 이유가 있어. 키가 크잖아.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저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치?
너무 밍밍하다. 배불러.
내일 아침 일찍 3박 4일로 로키 투어를 가야 하는 우리는 집에 일찍 들어가 짐을 싸놓고 일찍 잠들자는 계획이었지만 집에 들어오는 길에 사온 푸틴, 치킨 너겟, 어제 먹다 남은 연어, 그리고 끊이지 않는 수다로 두 번째 밤을 지새웠다.
여러분, 우리 로키 산맥에서 만나요.
바이.
그랜빌 아일랜드에 있는 퍼블릭 마켓을 가기 위해 일찍 채비를 해서 나왔다. 이곳에는 다양한 과일들이 가득 쌓여 있고 마켓 내부와 외부에는 다양한 즉석 음식들을 사서 먹을 수 있도록 테이블들도 배치되어 있었다.
내가 이거 먹으러 여기 왔다고. 이런 건 뭐야? 애플파이래. 되게 동화 속에서만 먹던 그런 파이다.
그거 아니야?
우와, 이거 봐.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대박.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족발 이런 건가?
와.
랍스타를 먼저 살까?
야, 먹을 거 너무 많아. 어, 수프, 수프, 수프!
스프다!
저희가 찾던 수프예요, 이거.
아, 여기 어떻게?
아, 헐.
이거. 그럼 이거 나중에 하자. 따뜻하게.
아, 그래, 그래. 오.
치킨이다.
이거 치킨볼. Hi. I wanna buy this one.
Oh, the lobster?
Yes.
Yeah. Like this.
와. 이것도 키로수로 하나 봐.
토잉.
와, 대박.
This 2.4. So it's maybe 40, 40 or 50.
아, 얼마야? 40, 아, 50. 오케이. 한.
You still want to take a picture?
어? 너
No?
사진 찍어?
사진 찍을래?
예.
들고?
아, 너. 아.
뭐야?
<laughs> 이따 봐.
<laughs> 우리는 너의 랍스타를 요리해줍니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여기 public market 여러분 오시면 이게 먹을 게 진짜 많거든요. Packing을 해서 다 오시면 됩니다. 테이블 자리 잡고 먹으면 되는데 안에서 먹지 마시고 무조건 밖에서 먹으세요. 조금 추워도 밖에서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이 말은 취소. 나는 우리에게 일어날 일을 한 치 앞도 모르면서 입을 함부로 놀리고 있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음식을 열다가 갈매기한테 뺏겼어. 야, 엄청 많이 먹었어. 볼 다 먹었어.
씨!
우산 펴, 우산 펴. 몸집을 크게 해. 몸집을 크게 해.
예.
야, 저기 온다고. 봐봐, 사인 보낸다고, 사인 보내.
여기 저기 먹을 거 많아! 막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도 있어.
가리는 거야? 봐봐, 사인이라고.
랍스타다, 랍스타다 이러는 거 아니야?
사인이야? 아, 어떡해. 랍스터 털려, 진짜.
우리는 하염없이 갈매기 눈치를 봐야 했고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구별도 못한 채 이 음식들을 지키는데 여념이 없었다.
왔다. 미친, 미친, 미친. 꺼져, 꺼져.
얘도 먹으러 왔어.
고기 먹으러 왔어, 고기 먹으러 왔어.
야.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I'm gonna grab that one. The birds get your.
Thank you.
Anyways, thank you.
<laughs> 이거 못 봤어. 아까 그냥 여기 들어오지 말라는 건 줄 알았는데. 아, 다 뺏겼어. 가자.
오늘은 담보라는 유명한 라멘 맛집에서 하루를 시작했다. 우리는 10분 정도 기다리고 먹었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3, 40분은 기본으로 waiting을 해야 하는 real 현지인 맛집이었다. 뜨끈하게 배를 채우고 대망의 스탠리 파크로 향했다.
스탠리 파크로 출발합시다. 너네 받았어?
출발. 어?
받았어?
우리 너무 낮아가지고 높아가지고.
아직 안 받았어?
너무 추워요.
밴쿠버 여행 중 가장 추운 날이 아니었을까 싶다. 체력이 바닥을 보일 때쯤 우리는 잠시 멈춰 준비해온 과일들을 꺼냈다. 이 행복도 잠시. 우리는 이미 갈매기들에게 포위되었음을 인지했고 갈매기가 없는 스팟을 다시 찾아가야만 했다. 여행 마지막 날이다. 마지막 날은 오롯이 여행에 집중을 하고 싶어 카메라를 꺼내지 않았다. 그래서 찍어둔 영상이 없는데 이 부분은 이제 와서는 좀 아쉽긴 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은 애들이 가는 날이어서 오늘 마지막 하루는 좀 즐기기 위해 카메라를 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야 집에 갈 때가 돼서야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네요.
아, 카메라 갑자기 왜 켰어?
한마디 해.
아?
<laughs> 나 또 가. 저희의 다음 여행 계획은 오대산입니다. 오대산 템플스테이. 이번에 스님들이 입으신 승복 모자까지도 너무 간지가 남았거든요. Bucket hat이 bucket hat. 스님들 모자가 bucket hat이고, Gray bucket hat이고, 목도리도 거의 뭐 아크네 스튜디오 목도리처럼 되게 진짜 이쁜 두꺼운 목도리였어.
Gray. Gray. Gray.
입고 싶어.
입으러 가자.
자, 1년 뒤에 10월 중순.
재밌겠다.
그리고 스님이 구독하고 있잖아.
맞아. 인사 한번 드려.
스님, 저희 1년 뒤에 찾아뵐게요. 오대산에서 봬요. 안녕.
다음 편에는 중간에 짧게 보여지는 로키 산맥 투어 편이 업로드될 예정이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